다른 거 뭐, 뭐 할 거야?
혜원 씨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안 돼요?
어.
영상 편지처럼?
없어 진짜로.
근데 좀 빵빵하게 넣었으면.
빵빵이 놓고 싶어 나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어떤가요?
오늘 뭐 때문에 왔어?
오늘 원장님 저 여기 눈이랑 지방이식 얼굴에 살이 너무 많이 빠져.
눈은 뭐 하고 싶은데?
저 뒤트임.
뒤트임?
네.
음, 동그랗게 들어와 보자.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오신 거예요?
오늘은 눈이랑 지방이식 상담 때문에 왔어요.
혜원아, 병원 그리웠던 적은 없어?
네. 병원이요?
어, 병원에서 일했던 거 그리웠던 적은 없어?
아, 병원은 그리웠는데 이랬던 건 그리웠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일했던 게 없어. 혜원이를 알고 지낸 지는 벌써 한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됐습니다. 혜원이 워낙에 저희 병원에 있을 때 직원으로서 일 열심히 하는 착한 직원이었고 정말 능력 있고 어, 좋은 직원이었어서 혜원이가 병원을 나간 이후에도 저랑 또 지속적으로 연락하고 한 번씩 서로 안부 문자 혹은 안부 연락하고 어, 이렇게 혜원이가 다시 저희 병원 찾아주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눈 뒤쪽에 트임을 하고 싶은 이유는 정확히는 뭐지?
아, 저는 이쪽이 좀 약간 길어졌으면 좋겠어요.
눈꼬리 위치를 내리거나 하고 싶은 거는?
없어요.
어, 그건 없고. 저 보자. 나보자. 위로 봐. 보통 이게 뒤트임을 할 때 우리가 틀 수 있는 여유는 외안각이라고 하는 바깥쪽에 안와골이 돼 있는 그 뼈까지 다 틀 수 있는 여력인데 넌 이 정도면 여유 있어.
몇 미리 정도 칠 수 있어요?
미리는 위로 볼까? 대략 한 삼, 사 밀리미터에서 사, 오 밀리미터 정도는 어, 최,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고.
삼, 사 밀리미터? <laughs> 되게 많이 트는 거 아니에요?
음, 원래 항상 그렇지만 밑트임이나 뒤트임은 모자랄까봐 걱정하는 트임이지 과할까봐 걱정하는 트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뒤트임 했을 때 항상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거는 이게 효과가 정말 얼마나 있을 것이냐를 고민해야 되고, 지금 정도 공간이면 내가 보기에는 충분히 효과 있을 것 같아. 어, 했을 때도 충분히 어, 하기 잘했다 이 느낌 들 정도로 충분히 갈 거고. 혜원이가 왔을 때 얼굴의 특징을 보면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서구적으로 생긴 마스크에 가깝고, 그리고 지금 이미 얼굴의 전체적인 밸런스나 눈의 크기나 어, 코의 모양이나 전체적으로 다 밸런스가 잘 잡힌 얼굴이어서 사실 특별하게 크게 건드릴 필요는 없지만, 눈 같은 경우에는 세로폭에 비해서 가로폭이 좀 짧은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뒤트임을 하겠다라고 하는 방향 자체가 제가 보기엔 좋은 방향이어서 수술에 동의를 했고 어, 수술 예정입니다. 그래서 눈은 뒤트임만 하면 될 것 같고, 다른 부위는?
지방이식.
옆으로 볼까? 나 보고. 자, 거울 보고 설명해주기에 앞서서 지금 거울을 보고 아, 여기 좀 지방 들어갔으면 좋겠다, 나 여기 꺼져 보인다 생각하는 부위. 이마.
이마 가운데 말고 전체로 다? 아니면 바깥쪽 전부 다?
저는 가운데랑 그 다음에 이쪽 볼, 양쪽 볼.
볼. 지금 볼이라 얘기하는 분은 광대 부위? 어, 어, 광대, 오케이.
네, 광대 부위.
보통 지방이식을 설명을 할 때 항상 비유로 들 때 가장 적절한 비유는 여배우로 치면 핀 조명, 하이라이트 조명을 딱 받았을 때 빛나는 부위에다 우리가 지방을 준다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는 앞쪽으로 지방을 주는 거고 옆으로 퍼져 보이지 않게끔, 얼굴 퍼져 보이지 않게끔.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마 가운데, 앞광대, 팔자, 턱끝 요기를 집중적으로 앞쪽으로 볼륨이 생기게끔 주는 거고, 대부분 바깥쪽에 지방을 주는 경우는 광대를 중심으로 해서 위아래 꺼진 느낌만 채워주는 느낌 정도로 우리가 보통 잡아줘.
그러면 저는 이마랑 관자랑 앞볼이랑
이마, 관자, 앞광대, 팔자, 그리고 뺨은 살짝만. 턱끝은 굳이 지금에서는 더 볼륨 주진 않아도 될 것 같긴 해.
뭐 할 게 없어요?
우리 혜원이 뭐 이미 예뻐서 뭐 지금 그거 말고는 굳이 할 게 있나? 뒤트임하고 그리고 지방이식하고 두 가지만 하면 될 것 같아.
거기를 하고 싶다고 한, 생각한 이유가 있어요?
원래는 그래도 얼굴에 좀 이제 볼륨감이 있어가지고 생기 있어 보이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살이 너무 많이 빠지면서 좀 나이 들어 보이고 그런 것들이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상담을 오게 된 것 같아요.
저번에 받은 지방이식이랑 눈 오늘 수술하러 왔는데 오늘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고 물도 못 먹고 와가지고 얼굴이 많이 초췌해요. 바로 들어갈게요.
그리고 좀 또 뭐 효과 볼 거 없어요?
봐봐. 힘 빼고 힘 빼고. 밑트임도 지금 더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밑에는요? 아, 밑에는 괜찮아요, 저?
어.
저 재배치 안 해도 돼요?
눈밑 지방이었지?
응.
아니 나중에 해. 네, 아니 그래.
근데 저 지금 근데 아예 새로 할 만한 눈은 아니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건드리지 말라는 거지.
아, 아, 아예 될까요, 그러면?
어, 아니. 난 이 지방이 나올까 그게 걱정이다 지금 솔직히.
아, 근데 원장님, 저 나와요. 저, 일, 아, 이거 뭐지? 근데 촬영.
허, 허, 너 허벅지 볼 수 있나?
네.
어, 서봐봐. 보자. 야, 씨 없어 진짜로. 그러니까 지방을 내가 넣어주고 싶어도 뭐 나와야 내가 넣어주는데 니 지금 지방이 나올까 봐. 그 안쪽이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일 차 할 양 정도 또 나올까 내가 걱정인데 솔직히. 어, 니 옆에 지금 만져보면 옆에 이거 다 그냥 피부 바로 아래 근육이야 지금.
진짜요?
옆으로 와봐. 이마부터 보자.
이거 촬영 지금 시작해요? 그리고 여기 앞볼, 계란.
여기가? 음. 지금 계란
계란. 그리고 팔자.
팔자.
턱은 굳이.
어, 어, 어.
그죠?
옆으로 봐봐. 음, 당연하지 마. 그건 할 필요 없고. 관자 조금이랑 뺨도 넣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응.
그냥 내 부위 가면 될 것 같다. 이마, 관자, 앞광대, 팔자.
마지막으로 혜원 씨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안 돼요?
네, 뭐 다른 거 뭐, 뭐 할까요? 아.
영상 편지처럼?
어, 제일 제일 좋아. 혜원아, 오랜만에 봐서 반갑고, 그리고 어찌됐든 지금까지 네가 병원에 있으면서 나랑 인연을 맺고 되게 계속해서 병원에서 했었던 만큼 열심히 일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는 것 같아서 멀리서 지켜보기에는 굉장히 대견스럽고 어, 기분도 좋고 지금처럼 잘 해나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지금 왔을 때 상담했을 때도 네가 원했던 방향은 내가 생각해도 지금 이미지에서 더 좋은 방향이어서 얼마든지 수술은 잘 될 것 같고, 나중에 잘 준비하고 어, 수술 날짜가 잡히면 그때 와서 다시 한번 잘 상의해서 수술을 잘 진행했으면 좋겠어. 고맙다. 아우, <laughs> 마지막이 제일 뻔 좋아.